돌로미티 캠핑 여행 관련해서 세 군데의 돌로미티 캠핑장 정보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구름 봐, 이거 장난 아니네.
그 중에 첫 번째로 로케타 캠핑장에 대해서입니다.
너무 멋있네. 너무 멋져.
우리 가족이 로마, 피사, 피렌체 여행을 마치고 돌로미티 지역으로 이동했는데요. 돌로미티 동쪽 여행을 위해 잡은 곳이 바로 캠핑 로케타입니다. 지난번 돌로미티 카티니 디 미주리나 영상에서 소개한 바와 같이 이탈리아 알프스 돌로미티 여행은 동서로 나누어서 생각해보면 쉽습니다.
제한 속도가 130이니까 가속이 아닐까요?
알프스 산맥은 유럽의 여러 나라에 걸쳐 있죠. 크게 보자면 프랑스, 스위스, 이탈리아, 오스트리아, 슬로베니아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데 돌로미티는 이탈리아 동북부 쪽 알프스로 이탈리아 내 두 개 주, 트렌티노 알토 아디제, 베네토주에 걸쳐 있습니다. 동쪽의 코르티나 담페초, 서쪽의 오르티세이 이 두 도시를 거점으로 하고 일정을 조율해 볼 수 있죠.
약간 구름도 더 많아지고 뭔가 온도도 아까보다 한 2도 정도 더 내려가고.
베네토주의 베네치아를 지나서 북부로 더 이동하면 평야에서 갑자기 지형이 바뀌죠. 바로 알프스 산맥에 이른 것입니다.
여기는 벨루노 가는 오른쪽 가봐, 오른쪽.
우리나라 강원도 느낌이 나기도 하는데요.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면 전혀 다른 모습의 장엄하기까지 한 풍광에 압도가 됩니다.
야, 빨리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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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건 찍어야 된다, 진짜.
산비토 디 카도레라는 벨루노의 마을인데요.
어, 알았어. 이야.
여기서 구름에 휩싸여 있는 돌산의 모습에는 모두들 절로 감탄사를 내뱉기 바빴습니다.
어, 이거 무조건 찍어야 돼.
드디어 코르티나 담페초에 도착했고 캠핑장으로 이동합니다. 로케타 캠핑장은 우리가 이동해온 주도로 51번 도로에서 왼쪽으로 좀 낮은 지형으로 들어갑니다.
로마는 한여름이었다.
이 도로는 종종 노루 같은 짐승이 뛰어다니더라고요. 캠핑장 입구입니다. 위치는 크로다 다 라고 숲속에
여기도 캠핑장인가 봐.
우린 여기야, 캠핑이.
있으며 코르티나 중심부에서 불과 1.7km 정도의 거리에 있습니다.
잠깐만. 다
그래서 중심부 슈퍼마켓에서 장보기도 편하고 버스 대중교통으로도 올 수가 있습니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있어요? 오.
왼쪽에 차단기 바로 옆에 보이는 사무실이
말고 여기서
리셉션.
리셉션이고요. 여기서 체크인을 합니다. 며칠 묵을 것인지 인원수, 전기 사용 여부를 확인하고 체크아웃 할 때 비용 지불을 합니다.
이거 안에 들어가야지 뭐.
저희는 3박 4일 동안 성인 둘, 아이 둘 이렇게 네 가족이 캠핑을 했는데요.
근데 체크인 온라인.
138유로가 나왔습니다. 이 중에 13.5유로 관광세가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었고요. 캠핑장 내부 모습은 대략 이렇습니다. 앞쪽에 캐빈이 보이네요. 체크인을 위해서 입구에 잠시 주차를 했고 바로 앞에 보이는 건물은 매점입니다.
오두막도 있네, 캠핑. 여기다 놓자.
대박. 여기다가 이렇게 놓으면 돼.
그렇게 던져놓으면 돼요?
어때?
하늘
줘봐, 줘봐.
사이트 뒤로 구름에 휩싸인 산은 토파나 산입니다.
지금 너무 멋지지 않아?
오후 4시가 넘어 캠핑장에
안 멋진데? 내가 더 멋진데?
안 <laughs> 현수가 제일 멋지지.
도착하고 보니 벌써 많은 캠퍼들이 좋은 자리들을 잡아놓고 있었고, 우리는
그쵸?
현수야.
캠핑장 안쪽 맨 끄트머리에 자리를 잡고 서령을 했습니다.
자, V.
뿌이!
돌로미티 지역 일기예보는 연일 비그림 아이콘이 있어서 걱정을 했었는데요.
뿌이!
이게
실제로 이날 예보에도 비 소식은 있었습니다. 이날도 오후 늦게 비가 좀 오더니 다시 개고 다시 비구름이 쌓였었죠.
조심해, 조심해.
지금 이 순간은 날씨가 환상적이네요. 우리는 바로 이곳 잔디에 텐트를 쳤습니다. 캠핑장 전기 콘센트 박스입니다. 유럽 캠핑장 배선반의 콘센트 구멍은 이처럼 3구입니다.
캠핑장에 전기
그래서 우리나라 전기 플러그와 맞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유럽 캠핑용 어댑터를 사용해야 합니다.
구멍이 3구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배선반 그 콘센트 구멍이 맞지 않기 때문에 이런 유럽 캠핑용 어댑터 같은
3구의 어댑터를 꽂고 어댑터에 전선 플러그를 연결해야 하죠. 예전에 스위스, 프랑스 샤모니에서 캠핑을 할 때도 이랬었는데요. 캠핑장에서 빌려주는 곳도 있지만 그런 곳은 드무니까 이런 어댑터를 준비를 해가야 합니다.
꽂아야 됩니다. 와, 극적으로 진짜 <laughs> 비 오기 직전에 타프 쳐가지고.
역시 돌로미티의 날씨는 예측이 어렵습니다. 좀 전까지 파란 하늘에 뭉게구름 가득이었는데 어느새 비구름이 몰려오더니 예보대로 비를 뿌리기 시작합니다. 예보를 믿고 타프를 쳐놨는데 다행히 타프를 치자마자 비가 옵니다. 비가 오는 경우에는 타프가 아주 유용하죠. 캠핑장에 도착한 시간이 오후 4시가 넘은 시간이어서 텐트를 치고 정리를 좀 하고 나니 금세 저녁이 되었습니다.
아까 저 맑았을 때 저걸 봤어야 되는데.
더 어두워지기 전에 우리는 차로 5분 정도 거리에 있는 코르티나 담페초 시내의 마트 라 쿠페라티바에서 장을 보고 왔습니다. 바로 이런 모습인데요. 꽤 큰 슈퍼마켓으로 스위스의 쿱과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옆에는 아웃도어 매장도 있고 캠핑 용품점도 있습니다. 이곳에서 캠핑용 가스를 구매했습니다. 주의할 점은 가스의 체결부가 국내에서 사용하는 가스 체결의 나사산과 다른 제품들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봐야 합니다. 콜맨 가스를 사면 맞더라고요. 저녁은 간단하게 라면으로 해결하고 슈퍼마켓에서 사온 과일, 납작복숭아와 돌로미티 필스 맥주 한 잔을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 이름이라는 거야, 이건? 이거 이렇게 따는 거야.
이탈리아 베네토주의 필스 맥주인데요.
이름이 돌로미티야, 맥주 이름이.
그래?
비보 돌로미티.
돌로미티라는 맥주 이름은 돌로미티
여기가 돌로미티라는
그래, 4.9도.
벨루네시 국립공원의 아베나 산기슭에 위치한 페다베나 공장의 지리적 위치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이게 병따기가 없어서. 이렇게.
알코올 도수는 4.9도이고 아주 부드러우면서 풍미도 가득하고 상쾌했습니다.
맛 좀 볼까?
에어매트에 바람을 넣고 잘 준비를 합니다. 이날이 9월 9일이었는데요. 로마 피렌체에서는 30도 이상의 한여름처럼 핫했는데 돌로미티 지역으로 넘어오니까 20도 전후로 온도가 떨어지더군요. 그리고 비가 내리는 밤이 되니까 8, 9도로 떨어집니다. 미니 온풍기도 준비를 했지만 무엇보다 이럴 때는 바닥 공사가 중요하죠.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오늘 날씨는 되게 맑아. 근데 비가 온다니까 오후에. 와, 공기 진짜 좋다 여보. 사과 맛있다.
사과 되게 맛있네. 이걸 넣으라면 당신이 이렇게 넣는 거지. 계란 넣고.
샌드위치?
응, 샌드위치.
오케이. 텐트 밖은 유럽이야.
아침 식사로 샌드위치를 만듭니다. 계란 스크램블, 구운 식빵, 베이컨도 굽습니다. 지글거리는 소리와 베이컨 향이 식욕을 돋웁니다.
아, 커피만 있으면 딱인데. 카푸치노. 관리소 한번 갔다 와볼까? 커피.
다시 식빵 위에 모짜렐라 치즈를 올려놓고 약불에 치즈를 녹입니다. 그리고 샌드위치를 완성하죠.
손으로 해야 되나 이거?
뜨거, 뜨거.
괜찮은데?
맛은 어때?
괜찮아, 좋아.
우리 사이트는 시설물에서 먼 대신에 초원과 토파나산, 포마가뇽산을 배경으로 삼을 수 있었죠. 샌드위치로 아침을 먹고 캠핑장을 한번 둘러봅니다. 캠핑장 사이트는 이렇습니다. 입구 쪽으로 걸어가 보면서 보는 캠핑장의 모습입니다. 구획이 뚜렷하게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캠핑 흔적이 보이는 사이트에 피칭을 하고 캠핑카들도 적당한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정말 조용합니다. 바이크 캠퍼도 보이고요. 새소리만 들리네요. 이쪽도 시설물하고 가까워서 위치가 좋았는데요. 맑은 날 이른 아침에는 이렇게 황금색 토파나산의 모습도 즐길 수 있습니다. 전날 도착했을 때는 자리가 다 차 있었죠. 그보다는 이렇게 커다란 침엽수 사이에 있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매점 앞에서 본 계곡물, 그리고 멀리 보이는 동남쪽의 산은 푼타 소라피스 산입니다. 해발 3205m로 돌로미티에서는 꽤나 높은 산이죠.
어제 본 입구 쪽의 리셉션과 매점이고요. 다시 캠핑장 안쪽 모습입니다. 여기는 세탁실입니다. 세탁기 2대가 있고 코인으로 작동합니다. 그리고 손빨래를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안쪽의 기계는 건조기입니다. 마찬가지로 코인으로 작동합니다. 개수대입니다. 아주 깔끔하죠. 유럽 캠핑장에서 매번 느끼는 거지만 우리나라 캠퍼들처럼 그렇게 왁자지껄하게 온갖 요리를 해먹는 스타일들은 아닌 것 같아서 그런지 몰라도 개수대의 음식물 흔적이 거의 없습니다. 화장실은 샤워실과 같이 있는데요. 샤워실은 개별 부스로 되어 있고 뜨거운 물 펑펑 잘 나오고 옷걸이와 선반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우 깔끔합니다. 호텔 시설과 다름없죠. 캠핑카의 오수처리 안내판이네요. 이거는 이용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별도의 공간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시 우리 사이트로 이동합니다.
맛있게 먹었어? 양치리 <laughs> 맛있게 먹었냐?
맛이 어때?
맛이 어떠냐?
엄청 좋아요. 맛있는 것만 다 좋아.
영철아, 텐트 밖은 돌로미티야.
<laughs> 유럽 여자들 맛이래. 항상 이 맛이 나오겠다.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근데 비가 온다고 있다가? 아이씨.
로케타 캠핑장은 앞서 본 것처럼 계곡 옆에 위치해 있는데요. 바로 이 계곡을 발레 담페초라고 부르죠. 암페초 계곡입니다. 한번 가까이 다가가 봅니다. 우리나라 계곡 색깔과는 많이 다르죠.
물 색깔이랑 너무 다르다.
백운암, 백운석의 돌로미티 지역에 걸맞는 색깔입니다. 토파나산과 포마가뇽산, 그리고 초원, 그 아래에서의 야영, 돌로미티 동쪽 지역에서의 3박 4일간 꽤 좋은 기억이었습니다.
야, 옛날에 너네 홀드리오에서는 막 슬라이딩 놀이 하더니 지금 칭칭칭 놀이냐? <laughs> 여기.